저 비전공자인데 CS 지식은 얼마나 알아야 되나요? 제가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는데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막상 공부해 보시면 CS 공부하실 시간은 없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CS 공부를 안 해도 괜찮냐? 그런 건 아닙니다. CS 공부를 하지 않으시면 CS 공부를 꾸준히 한 사람과 연봉 격차가 점점 벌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CS 지식을 반드시 공부해야 하는 순간이 개발자로 성장을 하다 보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CS 공부 많이 할수록 좋으니까 무작정 시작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공부를 시작하시다 보면 실력을 늘리는 것과 상관이 없는 불필요한 CS 지식만 가득 쌓일 수 있습니다. CS 공부란 도대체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완벽하게 정리해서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기술 면접에 많이 나오는 내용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CS 지식이란 알고리즘과 자료구조 같은 것부터 시작해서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운영체제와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건 컴퓨터의 기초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코딩이 뭐예요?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다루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컴퓨터의 기초를 잊거나 공부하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실제로는 아주 기본적인 원리를 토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약간 수학의 진리나 공식처럼 기본적인 개념 몇 가지만 알고 있어도 대부분을 훨씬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컴퓨터의 기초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컴퓨터는 0과 1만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0과 1을 이진수라고 하는데요. 전구 보면 불이 켜져 있다, 꺼져 있다, 이렇게 두 가지 상태만 존재하잖아요. 그런 전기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컴퓨터는 이해를 하기 때문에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0과 1만 이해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0과 1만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코딩이나 컴퓨터 사이언스를 공부를 하실 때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세요. 컴퓨터의 기본적인 기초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만 프로그램을 짜고 그 성능을 최적화하는데 능력을 원활하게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드디스크나 CPU 같은 것들을 잘 동작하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운영체제예요. 사람으로 치면 신경계 정도로 이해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마우스를 클릭을 하고 키보드에 어떤 버튼을 눌렀을 때 글이 입력되도록 하는 모든 것을 운영체제라는 친구가 한다. 그러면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아셔야 되냐? 먼저 파일 시스템. 컴퓨터가 우리가 사용하는 정보, 데이터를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 저장하는 방식이 파일 시스템이에요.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는 프로세스와 thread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메모리 관리인데요. 메모리는 뭐냐면 여러분들 편의점에서 결국에 매대 관리가 판매에 있어서 핵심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매대에 빈 게 있진 않은지, 혹시 매대가 잘못돼서 무너지진 않았는지, 실질적으로 이 프로그램 고객들은 메모리 상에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이 메모리 관리를 잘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모리 관리까지 해서 파일 시스템 그리고 프로세스와 thread, 메모리 관리 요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꼭 공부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자료구조와 알고리즘이에요. 자료구조는 일단 정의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학문이에요. 여러분들 뭐 교보문고 같은 서점 가시면 막 가나다라 한 다음에 막 섹션별로 이렇게 나눠놨잖아요. 그게 자료구조랑 완전 동일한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바로 원하는 책이 어딘지를 딱 알 수 있을까를 연구를 한 게 바로 자료구조예요. 그래서 자료구조가 하나 있고 그리고 그 자료구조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책 추천 서비스 같은 걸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떤 분이 와서 저 파이썬 공부를 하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면 이분은 파이썬을 찾으러 오셨으니까 이런 설명을 해드리고 이 섹션에 가서 이 책을 사도록 만들어야겠다 라고 나름대로 멘트나 이런 전략들을 준비를 해 놓으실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바로 알고리즘입니다. 이 자료 구조는 어떻게 보면 요리에 있어서는 원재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알고리즘은 레시피라고 이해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원재료가 대부분 뭐다? 데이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상을 어떻게 보여줄지를 연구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영상이라고 하는 게 원재료가 되고 그걸 어떤 순서로 어떻게 보여줄지를 알려주는 게 알고리즘이 되는 건데 그게 바로 레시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료구조 알고리즘은 사실 프로그램 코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바로 직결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 그 프로그래밍 언어별로 가지고 있는 자료구조들의 특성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 자료구조를 먼저 학습을 해보시고 이 언어는 자료를 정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구나, 이 원리 자체를 많이 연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취미 삼아서 문제를 조금씩 풀어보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 다음은 디자인 패턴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디자인 패턴은 유명한 개발자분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시면서 이러한 구조가 좋다라고 하는 것들을 정리해서 알려준 공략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모른다고 개발이 안 되냐 그런 건 아닌데 선배님들의 지식을 습득한다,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단 추천드리고 싶은 디자인 패턴 키워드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MVC라고 하는 패턴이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패턴입니다. 모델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창고와 view라고 하는 고객이 보는 곳, 그리고 이 창고와 고객이 보는 곳을 연결하는 컨트롤러, 이렇게 합쳐서 MVC거든요. 그래서 이 MVC 패턴이라고 부르는데 이 방식이 대부분의 프로젝트에 가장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일단 익혀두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decorator 패턴, 그 이외에 singleton 패턴, 옵저버 패턴, 팩토리 패턴 이런 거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젝트를 하시면 아마 한 번쯤 만나는 패턴이기 때문에 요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SOLID라고 불리는 뭐 5대 원칙이 있어요.
요것도 참고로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약간 자료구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만든 구조인데요. 가장 쉽게 설명하면 엑셀 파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데이터베이스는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엑셀 파일로 관리를 할 수도 있겠지만 데이터를 조금 더 보안이나 효율적인 측면에서 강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게 데이터베이스다. 자료 구조는 그냥 메모리상에서 그냥 존재하는 거고 파일로 장기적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만든 게 데이터베이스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데이터베이스가 문제가 생기면 고객이 샀던 구매 내역, 은행 같은 경우에는 잔고 이런 것도 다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기 때문에 안정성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금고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정말 내가 소문날 정도로 큰 사고를 치는 게 너무 무섭다 하시면 이 데이터베이스만큼은 확실하게 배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다음에 배워볼 건 네트워크라고 하는 건데요. 내 컴퓨터에 있는 내용이 다른 컴퓨터로 전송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다른 사람들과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하고 유튜브 회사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내가 보는 게 중요하죠. 그런 기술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게 바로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보통 네트워크라고 하면 데이터가 어떻게 전송되는지를 공부를 하는 건데, 여기서 전송이 될 땐 당연히 전선도 필요할 거고 그 전선에 데이터를 보내주는 장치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네트워크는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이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소프트웨어까지 통칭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얘는 OSI 7계층이라고 해서 네트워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정리된 내용이 있어서 정석적으로는 OSI 7계층 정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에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건데요. 인터넷 주소 보시면 HTTP라고 돼 있죠. 거기 있는 P가 프로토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HTTP라고 하는 프로토콜, 그 규칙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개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능 최적화, 보안 같은 것도 시간이 되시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건 frontend 개발자 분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집중해서 알아두시고 백엔드 개발이나 다른 거 개발하시는 분은 일단 참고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알아두셔야 좋은 게 요청과 응답이라고 하는 개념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내가 인터넷 브라우저 주소창에 www.naver.com 하고 엔터를 치면 일어나는 일들은 어떤 일들이 있는지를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와 컴퓨터가 통신을 하는 게 대부분의 이 프로그래밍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네트워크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만 핵심적으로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필요로 하거나 정말 성능을 최적화해야 될 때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일단 CS는 무엇이 있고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알아봤는데요. 사실 CS 공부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한테는 패시브 같은 겁니다. 요걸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CS라고 하는 게 이런 식으로 딱딱딱딱 나눠서 영역이 정해져 있고, 이 영역은 이런 내용이니까 내가 어떤 지식을 습득하면 아, 이거는 알고리즘 칸에, 이거는 네트워크 칸에 이렇게 넣어야겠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CS 공부를 막 먼저 해야겠다, 언젠가는 도움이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frontend 로드맵이나 백엔드 로드맵에 있는 부분이 불안하다 하시면 사실 그거 먼저 공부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내 개발 실력에 아쉬움이 느껴졌을 때 개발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CS 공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